오늘은 이 물해적 불피의 암냥이 방덱을 공략을 해볼 텐데, 이 해피냥 방덱이 요즘 좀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방덱에 들어갔던 영상들을 좀 모아가지고 어떤 식으로 공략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사용한 공덱들은 저희 길드원들이 같이 좀 사용을 하고, 길드원들이 사용했던 걸 제가 이제 따라 하기도 하고, 뭐 제가 하는 걸 길드원들이 따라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길드원들과 좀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공덱들입니다. 일단 이 방덱을 선턴으로 이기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버티기 후턴으로 가는 편이고요. 풍광전사가 있으면 암냥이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풍광전사를 포함해서 힐이나 면역 아니면 아군 해제가 있는 그런 몬스터들을 섞어서 데리고 갑니다. 이 조합도 그냥 상대방의 기절, 반각, 뭐 데미지 이런 것들 전체적으로 버티고 무효화시키면서 풍광전사가 무기를 두 번 던졌다 받아내면 승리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공덱은 물페어리 물르긴을 활용해서 암냥이를 좀 견제할 수 있는 그런 형식으로 구성을 했고요. 풍하프로 좀 안정감을 더한 그런 공덱입니다. 이 세 마리 모두 뭐 딜러 포지션은 아니고 전체적으로 튼튼한 서포터 포지션 아니면 탱커 포지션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딜을 어느 정도 버텨낼 수 있고요. 물 늑대인간이 데미지를 좀 담당하면서 회복 불가 스킬까지 있기 때문에 암냥이를 마무리하는 데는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방덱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물해적이랑 암냥이가 모두 폭주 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데미지를 버텨내는 탱커가 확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풍하프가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덱은 풍하프로 안정감을 더하면서 풍광전사로 마무리하는 그런 공덱인데요. 이 물 드라이어드 자리 같은 경우에는 물 호울이나 물 머메이드 같은 이런 힐러들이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이제 대신해서 사용을 한 건데 아주 뭐 좋은 효율을 낸다고 보진 않고요. 하지만 이제 몬스터가 중복으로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대체 용도로 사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좀 더 안정감을 주시려면 저기에 좀 더 힐이 있는 그런 몬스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그 다음 점령전에 같은 공덱을 한 번 더 사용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변수가 더 나오긴 했습니다. 일단 풍광전사가 무기를 던지고 받는 과정을 진행을 하는데 상대방 암냥이가 흡혈작이에요. 그래서 돌을 한번 던지고 받은 상태에서도 체력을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버티는 그림이 나왔고, 뒤에 정말 운이 좋게 이겼는데 이걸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좀 안정적이진 않은 그런 공덱인 것 같아요. 풍광전사가 두 번 돌을 던지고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실피로 살았죠. 그래서 한 바퀴 더 돌아가면서 좀 불안했는데 다행히도 마지막에 실피가 남고 풍광전사가 한 번 더 무기를 떨어뜨리면서 승리를 했습니다. 자, 이번 공덱은 요즘 상향돼서 핫한 빈 머메이드를 활용한 공덱입니다. 일단 빈머메 같은 경우에는 암냥이의 어그로를 끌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매턴 아군 힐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공덱이고요. 앞선 공덱들처럼 풍광전사가 무기를 두 번 받으면서 승리하는 공덱입니다.
이 빈몸의 공덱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번 사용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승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소개한 공덱들이 전체적으로 괜찮은 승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하지만 이게 뭐 확실하게 100%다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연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용한 몬스터들의 스펙은 뭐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지긴 해요. 그래서 그냥 뭐 참고 용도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스펙들은 간단하게 첨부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